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마트 어플 신규 가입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마트 어플 열어줄게요. 자, 이마트에서 어떤 걸 사더라도 이마트 어플은 항상 체크를 하셔야 돼요. 하지만 이마트 어플 그냥 가입하면은 조금 아깝죠? 자, 그래서 지금 이마트에서 신규 가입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요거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심플합니다. 이월 이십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이마트 어플리케이션 신규 회원가입 하시면은 이마트 몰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마트 어플리케이션은 모두한테 이마티콘 오천 원권을 줍니다. 이마티콘은 뭐냐면은 그냥 이마트 오천 원 기프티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아이폰의 경우 이렇게 단말기 설정에 알림을 허용을 해놓으라고 하니까 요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그냥 이마트 가실 때 이마트 어플을 한 번도 안 썼다 하시는 분들은 어, 요거 가입하는 거 제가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은 물론 이전엔 스타벅스도 주고 했지만 막상 이마트를 갈 때 가입하려고 하면은 혜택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혜택 줄 때 가입하신 다음에 이마트 가서 오천 원어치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가족이 두 명이다 그러면 두 명 다 가입하시면은 오천 원, 오천 원 해가지고 만 원어치를 이마트에서 쇼핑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페이지 들어오신 다음에 로그인 해주시고요. 당연히 회원가입 눌러주시면 돼요. 회원가입 눌러서 회원가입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신규 가입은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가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어, 로그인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로그인 하신 다음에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마트 앱 최초 설치 나오거든요. 요게 이월 이십일 이전으로 돼 있으면은 혜택을 받지 못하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케팅 수신 동의까지 해주시고요. 그리고 신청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삼월 십오일에 이마트 기프티콘 오천 원권이 날라오거든요. 그러면 그냥 그거 이마트 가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마트 어플은 사실 가기 전에는 체크는 해야 돼요, 항상. 왜냐하면 이마트 어플에서 또 따로 쿠폰도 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죠. 이마트 페이로 첫 결제 오만 원 이상 하면은 이머니 오천 점, 아메리카노 한 잔 요런 것도 주니까 이마트 가실 때 이마트 페이 같은 것도 한번 써보시고 이마트 가시기 전에는 이마트 어플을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회원가입하면 오천 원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